냠냠냠냠. 구독, 좋아요, 알림. 으하! 드디어 도착했군. 장난감 아이스크림이 있는 곳 말이야. 버즈, 어디 있는 거야, 버즈? 저 멀리 우주 공간을 향하여. 어디? 이곳이 바로 아이스크림이 있는 곳인가? 맞아, 친구. 이곳에 분명히 아이스크림이 있다고 했는데. 아, 저긴가 본데. 어디 어디? 가보자고. 아, 날이 더워서 그런데 이곳에 최고의 장난감 아이스크림이 있다는 말이 사실입니까? 우주를 위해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주시오. 안녕하세요. 아, 더위 때문에 아이스크림 찾으신다고요? 제가 아이스크림 진짜 잘 만들어요. 잘 찾아오셨어요?
내 아이스크림이 최고야.
아니, 무슨 말이야. 내 아이스크림이 최고지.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그렇다면 최고의 아이스크림을 뽑아주시겠어요? 아하하하, 부탁드립니다. 내가 최고의 아이스크림 보여주겠어. 진짜 최고의 아이스크림은 내가 만든 아이스크림이라고. 바로 과일 아이스크림. 그럼 딸기 아이스크림부터 만들어봐야겠다. 먼저 딸기를 준비해주고 딸기를 깨끗이 씻어준 다음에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쏙, 그리고 맛있는 딸기도 쏙쏙 세 개. 쫙, 쫙, 짠, 띡. 오! 예! 아, 됐다. 오, 딸기 냄새. 자, 그러면 이 딸기 틀을 준비해준 다음에 슉, 슉, 슉. 막대기도 싹, 싹. 두 번째 아이스크림은 바나나 아이스크림. 바나나 준비. 아이스크림을 넣어주고 맛있는 바나나. 짠. 오! 오! 와! 이야, 향긋한 바나나 냄새가 가득한 바나나 아이스크림. 쏙. 바나나 맛도 완성! 오렌지 아이스크림! 오렌지 아이스크림! 오, 오, 와, 다 됐다. 아, 맛있겠다. 틀을 준비해주고 마지막은 어떤 맛으로 만들까? 아, 맞다! 포도와 복숭아를 섞어보는 거야. 맛있게 떼라! 우와, 와, 됐다! 와, 새파란색이 되었네. 아! 이 5가지 토핑들을 예쁘게 얹어주면 정말 맛있는 아이스크림이 될 거야. 잘라볼까? 짜잔! 와, 5가지 토핑이 완성됐잖아. 컵을 준비해주고 아이스크림을 예쁘게 떠서 짠!
키위 토핑. 와, 맛있겠다. 오렌지도 같이. 키위 오렌지 맛 아이스크림. 두 번째는 딸기. 딸기 맛 아이스크림. 세 번째는 수박 and 포도 아이스크림.
제 건 기본에 충실한 아이스크림이죠. 자, 그럼 만들어 볼까? 완성! 달콤한 아이스크림 완성!
Oh, no, no, no. 아이스크림은 초콜릿이 최고야. 오케이, 시작! 완성! 아이스크림 초코케이크 완성!
그럼 최고의 아이스크림을 먹어보지. 바닐라 아이스크림. 이런 맛은 내 인생의 처음이야. 어우, 어우, 어우. 이건 뭐지? 응가인가? 아, 초코맛 아이스크림이군. 그럼 먹어볼까? 헉! 야! 맛이 좋은데? 세 번째 아이스크림은 따먹는 아이스크림. 오, 시려. 아, 머리 아파. 딸기맛 아이스크림으로 먹어봐야겠군. 아, 아. 마지막은 달콤달콤 과일 아이스크림. 자, 나와라, 나와라. 딸기 맛이 아주 강하군. 냠냠냠냠냠. 가우 시큼해. 정말 최고의 맛이군. 자, 여러분, 이렇게 최고의 아이스크림들을 다 먹어봤는데 진정한 최고의 아이스크림은 무엇인가요? 이 맛은 우주를 지키기에 아주 충분하다. 갑자기 우주가 가고 싶군. 우디, 우린 우주로 떠나자. 저 멀리 우주로! 야, 버즈! 우디! 아이스크림 먹고 그냥 가면 어떡해!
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